조용한 가을 오후, 이치로는 정원의 툇마루에 앉아 따뜻한 차를 홀짝이고 있었습니다. 맑은 공기 속에서 바람이 나무를 흔들고 마른 잎들이 팔랑팔랑 떨어지는 모습이 어쩐지 쓸쓸하면서도 평온하게 느껴졌습니다. 오랫동안 살아온 이 집은 그저 집이 아니라 그의 인생 모든 것이 담긴 특별한 터전이었습니다. 그때 아들 나오토가 진지한 표정으로 다가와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제 슬슬 재산도 집도 전부 제게 맡겨주시면 어떨까요? 갑작스러운 말에 이치로의 손이 멈췄습니다. 나오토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아버지도 이제 칠십이시잖아요. 판단력이 둔해지기 전에 미리 다 정리해두는 게 좋지 않을까요? 재산 관리도 쉽지 않고 집도 오래돼서 손볼 데가 많으니까요. 제가 전부 물려받아서 제대로 관리해드릴 테니 아버지는 편히 지내시면 됩니다. 나오토의 말에 이치로의 가슴 어딘가가 묘하게 울렁거렸습니다. 자식에게 맡기는 것이 맞을까? 하지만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것도 사실이니 혹시 문제가 생겼을 때 나오토가 전부 책임져 준다면 마음이 놓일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무엇인지 모를 찜찜함이 마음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아직은 내가 직접 관리할 수 있고 이 집과 재산은 내 인생 그 자체나 다름없다. 너무 서두르지 않아도 되지 않겠냐. 이치로가 조심스럽게 대답하자 나오토는 조금 날카로운 목소리로 받아쳤습니다. 아버지가 요즘 건망증이 심해졌다고 걱정하시잖아요. 판단력 떨어진 다음에 후회해봤자 늦어요. 아버지도 미리미리 정리해두는 게 낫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 말에 이치로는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나오토의 말도 일리가 있었습니다. 노화는 분명 진행 중이고 언제까지나 건강할 거란 보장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차라리 재산이며 집이며 전부 물려주고 노후 걱정을 덜어내는 편이 나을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그날 밤, 이치로는 오랜 친구 다케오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함께 평생을 지내온 만큼 다케오는 누구보다 이치로의 마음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야기를 조용히 듣던 다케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치로, 그 결정 진짜 후회하지 않겠어? 이치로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후회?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너처럼 아들을 믿고 재산이며 집이며 전부 맡긴 사람이 있었어. 처음엔 마음이 편하다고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이 바뀌더라고. 어떻게 바뀌었는데? 아들의 태도가 변했어. 처음엔 부모를 위해서라고 말했지만 점차 내가 결정한다 라는 식이 됐고 결국엔 아버지 의견 따윈 무시당하게 됐지. 이치로는 등줄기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설마 그럴 리가. 내 아들이 그렇다는 뜻은 아니겠지만 일단 한번 전부 넘겨버리면 되돌릴 수 없다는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만약 내 의견이 묵살되면 어떡할 거냐? 만약 집을 팔아버리면 어떡할 거냐? 혹은 내가 머물 곳조차 사라진다면 그땐 어쩔 생각인데. 다케오는 이치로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그 말에 이치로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자식이니 믿고 싶지만 혹시라도 정말 그렇게 된다면 인생의 마지막을 후회와 고독 속에 보내야 할지 모릅니다. 그날 밤, 이치로는 좀처럼 잠들지 못했습니다. 아들의 말과 다케오의 충고가 머릿속을 끊임없이 오가면서 정말 이 결정을 내려도 괜찮을까 하는 의문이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그로부터 몇 달 뒤, 이치로는 결국 아들 나오토에게 재산 관리를 맡겼습니다. 집 명의도 바꾸고 은행 계좌도 나오토 손에 맡겼습니다. 이렇게 하면 마음 편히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스스로를 다독이면서도 이치로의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불안감이 가시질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불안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처음엔 나오토도 아버지를 위해서 라며 집수리나 생활비 관리를 적극 돕고 안심하라고 웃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점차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이 집 관리는 전부 저한테 넘겨주셨으니 제 판단대로 할게요. 이치로가 한마디 하려고 하면 나오토는 괜찮아요. 다 알아서 할 테니 신경 쓰지 마세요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렸습니다. 아버지는 이제 어려운 건 신경 쓰지 마시고 편히 계세요. 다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요. 처음엔 고맙게 생각했지만 점점 이치로의 의견이 무시당하고 말 한마디 거드는 것도 허락되지 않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내 집인데 더는 내 집이 아닌 것 같다. 어느 날 이치로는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애용해온 의자에 앉아 차를 한 모금 마시며 뉴스를 보는 평범한 순간이었지요. 그런데 나오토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 의자 좀 거추장스러우니까 처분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 의자는 내가 계속 써온 건데? 이제 집 관리는 전부 제가 하니까요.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오래됐잖아요. 새로 산 소파 놓으려면 이거 비워야 돼요. 이치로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내 집인데 마치 내가 남처럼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미 재산과 집을 아들에게 다 넘긴 지금 이치로에겐 어떤 권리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게 정말 내 인생인가? 이후로도 이치로는 아들이 정한 대로 움직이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돈 쓰는 방식, 집 관리, 심지어 생활 습관까지 간섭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나이 드신 분은 돈 많이 쓰실 필요 없어요. 아버지, 너무 자주 산책 나가시는 건 위험하니까 좀 자제하세요. 아버지, 친구들하고 자주 돌아다니는 것도 좀 생각해 보셔야죠. 어느새 이치로는 자신의 삶을 자유롭게 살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정말 내가 원하던 노년인가? 내 삶은 언제부터 내 것이 아니게 된 걸까? 어느 날, 이치로는 집 안에서 홀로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아내는 이미 세상을 떠났고 지금 집에는 나오토와 그의 가족이 함께 지내고 있지만 정작 이치로는 그들 곁에서 손님처럼 지낼 뿐이었습니다. 결정권도 없고 불편을 끼치지 않으려 눈치만 보며 지내는 신세가 된 것이죠. 이게 정말 내 인생일까? 그때 오래전 다케오가 했던 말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그 결정, 정말 후회하지 않겠어? 정말 후회했습니다. 아니, 후회라는 말로는 부족할 정도로 이치로는 깊은 고독과 절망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대로라면 자신은 그저 집 한구석에 놓인 장식품이 될 뿐이라는 생각이 들었지요. 이러고 살기엔 너무 괴롭다. 여기가 마치 감옥 같다. 그날 밤, 이치로는 마음먹었습니다. 이 상황을 그대로 두고 볼 수는 없다고. 그러다 문득 떠오른 곳이 있었습니다. 예전부터 마을에 있던 절이었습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나 인생의 갈림길에서 누군가가 길을 찾으려 할 때 찾는 곳이었죠. 가볼까? 다음 날, 이치로는 여러 해 만에 그 절을 찾기로 했습니다. 예전에는 아내와 함께 아무 고민 없이 들러 그저 고즈넉한 경내에서 흔들리는 나뭇가지들을 바라보며 마음을 다스리곤 했던 곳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치로의 마음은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절에 도착해 깊숙한 방으로 안내받아 이치로는 다다미 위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그러자 마음이 조금 차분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 앞에는 깊은 눈빛을 지닌 노승이 있었습니다. 이치로여, 그대는 소중한 것을 너무 쉽게 내버려버렸다네. 그 말에 이치로는 자세를 곧추세웠습니다. 소중한 것. 사람은 나이가 들면 이젠 다 끝났다고 생각하며 중요한 것들을 하나둘씩 내던져버리곤 하지. 하지만 그게 얼마나 큰 비극을 부를 수 있는지 그대가 몸소 깨닫지 않았나. 이치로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전 자식에게 전부 맡긴 뒤로 제 인생을 잃어버린 기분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넘겨주면 안 될 것들이 있네? 모든 걸 주는 것이 자애가 아니라 사실은 방심일 때가 많지. 이치로는 가슴 깊이 찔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사실 자신은 전부 맡겨버리면 노년을 편히 보낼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 결과가 지금의 이 고독과 후회였습니다. 그대가 이렇게 괴로운 것은 운명의 탓이 아니네. 원래 놓아서는 안 될 것을 놓아버렸기 때문이지. 놓아서는 안 될 것들이라고요? 노승은 잠시 눈을 감고 숨을 고른 뒤 차분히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절대로 넘겨줘서는 안 되는 다섯 가지가 있네. 그것들을 함부로 넘기면 부모도 자식도 함께 고통받게 되지. 이치로는 노승의 말을 진지하게 들었습니다. 먼저, 재산일세. 노승은 바닥에 놓인 나뭇가지를 들어 보였습니다. 이 나뭇가지를 땔감으로 쓰는 건 쉽지만 이것을 큰 나무로 키우려면 오랜 세월이 걸리지. 부모가 일구어온 재산도 마찬가지야. 쉽게 넘겨주면 자식은 그 가치를 제대로 알기 어렵네. 이치로는 숨을 삼켰습니다. 정말 그럴 수 있겠습니다. 재산을 물려주는 것 자체가 나쁜 일은 아니지. 하지만 그것은 결국 노력의 소중함을 배울 수 있게 해야 진짜 의미가 있어. 부모가 땀과 시간으로 이룬 것을 고스란히 받기만 하면 자식은 그 소중함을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도 있네. 그러니 어떻게 쓰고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함께 깨닫게 해주는 게 부모의 마지막 책임이지. 이치로는 문득 옛날 지인이 떠올랐습니다. 엄청난 재산을 물려받고도 결국 다 탕진해버렸던 사람. 그냥 주기만 한다고 해서 자식에게 꼭 도움이 되는 건 아닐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 재산은 그냥 넘겨주는 게 아니라 함께 배우는 기회가 돼야 하네. 그리고 결정권일세. 전부 맡긴다라고 말하는 순간 부모의 뜻은 무시되기 시작하지.
이치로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지금 자기에게 벌어지고 있는 일이었습니다. 오래된 집을 팔지 말지, 시설에 들어갈지 말지도 자식이 정해버리고, 그것이 부모를 위한 것이라고 말하겠지만 정말 부모를 위한 결정인지 어찌 알겠나. 이치로는 자기가 살던 집에서 손님처럼 지내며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했던 시간을 떠올렸습니다. 아들은 아들의 방식대로 다 정해놓고 자신에게는 선택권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들었다 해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힘을 놓아서는 안 되네. 어디에서 어떻게 지낼지, 노년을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 그건 그대 자신이 가장 잘 아는 일이니까. 세 번째로, 몸을 돌보는 일일세. 자식이 다 해줄 거라고 생각하며 손 놓아버리면 사람은 점점 쇠약해지네. 노승의 말에 이치로는 뜨끔했습니다. 사실 요즘은 위험하니 움직이지 말라는 아들의 말에 음식도 아들이 가져다주는 대로 먹고 운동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전보다 몸이 더 약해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람의 몸은 불편해졌기 때문에 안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안 움직이기 때문에 불편해지는 것이지. 노승은 옆에 놓인 작은 찻잔을 들어 보였습니다. 이 찻잔도 쓰지 않고 모셔두면 결국 먼지가 쌓이고 나중엔 아무도 안 쓰게 될 걸세. 몸도 같네. 스스로 할 수 있는 건 스스로 해야 자기다운 삶과 존엄을 지킬 수 있지. 네 번째는 기대심일세. 자식이 부모를 당연히 소중히 해줄 거라 믿는 마음이 클수록 배신감이 찾아올 때 더 괴롭지. 이치로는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이 자기를 늘 소중히 여겨줄 거라 믿었지만 그 믿음이 깨졌을 때 엄청난 상실감을 느꼈으니까요. 이만큼 해줬으니 당연히 되돌려줄 거라는 마음이 있는 한 그것은 결국 대가를 바라는 사랑이 되지. 참된 사랑은 보답을 바라지 않는 것이네. 보답을 바라지 않는 사랑. 그래, 부모가 자식에게 이 정도 해줬으니 너도 내게 잘하라는 식으로 기대하지 말고 지금 여기 있는 스스로를 아끼고 돌보는 편이 훨씬 낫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과거의 괴로움일세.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하고 후회만 되뇌면 인생 마지막 순간이 온통 뒤돌아보는 한으로 가득 차게 되지. 이 말에 이치로는 마음 한구석이 무거워졌습니다.
아들에게 재산을 맡긴 선택을 왜 그땐 그렇게 쉽게 했을까? 더 나은 방법이 있었던 거 아닐까 하고 매일 후회만 반복했으니까요. 하지만 말일세, 이치로. 과거란 이미 흘러간 물과 같네. 아무리 팔을 뻗어도 두 번 다시 붙잡을 수 없어. 이치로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간단하네. 지금을 살아야 하네? 이미 지나간 고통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을 붙들어야 하지. 노승은 잔잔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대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노승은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부모의 사랑이란 전부 다 주는 게 아니네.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을 넘기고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 아는 거지. 이치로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재산은 지혜와 함께, 결정하는 힘은 놓지 않고, 몸은 스스로 지키고, 기대심은 강요하지 않으며, 과거의 후회는 놓아버리는 것, 그것이 자식에게 절대 넘겨서는 안 되는 다섯 가지라는 말씀이군요. 이치로의 마음은 차분한 평온으로 채워지는 듯했습니다. 앞으로 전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노승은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그대의 인생을 되찾으면 되네. 그 한마디가 이치로의 가슴 깊이 울렸습니다. 노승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이치로는 조용히 절을 나섰습니다. 문을 나서며 그의 발걸음은 전보다 한결 가볍고 힘차게 느껴졌습니다. 그래, 나는 아직 내 삶을 살고 있지 않은가? 그 작은 깨달음이 이치로의 등을 곧추 세워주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이치로는 먼저 재산 관리를 다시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내 생활에 꼭 필요한 것은 스스로 챙기고 그 이상은 신중하게 다뤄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동안 자식에게 다 맡겨야만 자식을 돕는 거라고 여겼지만 사실 그것이 진정한 도움이었는지는 의문이 든 겁니다. 노승의 말을 되새기며 이치로는 자신의 생활에 필요한 만큼은 꼭 지키고 나머지 재산도 함부로 쓰이지 않도록 주의 깊게 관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결정권을 다시 되찾기로 결심했습니다. 내 인생은 내가 주도한다. 스스로 다짐하며 은행 계좌 관리도 아들에게만 맡기지 않고 건강을 위해 매일 산책을 하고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자유롭게 가보기로 했습니다. 작고 사소한 것부터 바꿔봤지만 그 변화만으로도 세상이 다르게 보였습니다.
어느 날 이치로는 나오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의지할 일이 있겠지만 그래도 내 인생은 내 거다. 나오토는 놀란 표정으로 아버지를 바라봤지만 곧 무언가 깨달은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버지. 그날 이후 나오토는 조금씩 태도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아버지, 이거 제게 맡기세요 라고만 하던 나오토가 이젠 아버지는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라고 묻기 시작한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으면 자식도 부모를 하나의 사람으로 존중하게 된다는 것을 이치로는 몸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몇 년 뒤 이치로는 자유롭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침에는 마음 편히 일어나 산책을 즐기고 친구들과 만나 인생을 이야기하며 새로운 취미도 찾아 자기 시간을 보냈습니다. 나이 들었다고 해서 전부 잃어버리는 건 아니구나. 이제야 그 사실을 깨닫게 된 이치로는 잔잔한 미소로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나는 나의 삶을 끝까지 살아낼 거다. 그는 조용하고도 확신에 찬 목소리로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넘겨서는 안 되는 게 있음을 깨닫는 것. 그게 아마도 행복한 노후의 첫걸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인생의 마지막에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놓을지를 결정하는 일은 우리 삶 전체를 좌우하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이나 생각의 실마리를 줄 수 있었다면 정말 기쁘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야기를 듣고 아, 그렇구나 하고 느끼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절대 놓지 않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부모로서 자식에게 무엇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이 비슷한 고민을 하는 다른 누군가에게도 큰 도움과 깨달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토대로 인생의 지혜를 나누는 이야기를 자주 전해드릴 테니 채널 구독하시고 함께 배워나가면 좋겠습니다. 알림을 켜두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더욱 넉넉하고 평온해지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